베리야, good morning. 졸려워? <laughs> 우주, 어구 기지개, 어구 기지개.
대박. <gasps> 연아 언니가 제가 딸기 좋아한다 하니까 보내줬어요. <gasps> 연아 언니 너무 고마워. 잘 먹을게. 연아 언니가 준 딸기를 먹으면서 점심을 해결할 거고요. 유튜브도 편집해줍니다. 이번에 영상이 엄청 많아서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딸기 진짜 맛있다.
시온이, 유, 유, 지우, 앞으로 앞으로 한번 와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 축복해주세요. 계속 아이들이 나오고 있고 우리가 아이 이뻐라, 이뻐라. 어, 오, 자, 지우 일로 오세요. 지우도, 지우도. 오세요. 감사합니다. 아빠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사랑해요. 아유. 네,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다섯 개의 올리브영 상품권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다섯 개를 드리겠고요. 이건 제가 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개인적으로. 네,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해피 크리스마스.
큰 마음을 준비해서 항상 편안히 가득하게 건강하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고 있. 와, 와. 메리 크리스마스.
교회 갔다가 집 와서 딸기 타임.
자기야, 이게 무슨 귤이라 그랬지? 하여간 예쁜 귤을 남편이 가지고 온 겁니다. 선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박! 너무 예뻐. <gasps> 진짜 예쁘다, 그치? 귀여운 코스터. 우주 앉아. 기다려. 우주 기다려. 그렇지! 오늘의 저녁. 크리스마스라서 솔수한테 판 버추오밥으로 <laughs> 맛있는 저녁을 먹습니다. 이, 부어주세요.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생일 축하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지금 어디 가고 계세요?
산부인과요.
<laughs> 말투가 겁나 공격적이네.
아니야, 나 감기 걸려서 그래 지금.
산부인과요.
산부인과 가는 게 왜?
다시.
사람들 안 나오는
안 나오잖아, 아무도.
안녕하세요.
이제 막 천구백칠십 년대 초죠. 근데 이런 낸시가 대학을 다니면서 여러 가지 사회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는데 특히 세계 인구 과밀, overpopulation에 대해서 심각하게 염려를 하기 시작을 했대요. 지금
주일 아침 메뉴는 미니 핫도그입니다.
옛날에 한번 리필 해달라고 한 적 있으면
주저가
너 머리가 잘 어울려.
망한 것 같은데.
아니야, 너무 잘 어울려. 아, 너무 웃겨 진짜. 정원이랑 똑같아.
어때? 디테일하게 보니까 어때?
아, 근데
이상해.
빵 안 먹어도 돼.
나 먹었어. 이거
나 먹었어.
나 먹고 있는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일단 찍어 먹어보고 그거 맛있어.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다 먹네.
그냥 드세요. 이따 정리할게요.
저희 전복 파스타는 이 소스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이거요?
네.
이거 뭐 어디 타입이에요?
이거 목살 라이프예요.
아, 목살.
저 화장실 좀.
아, 네, 다녀오세요.
귀여운 거울.
형 덕담만. 체크해 주시겠어요? 혹시 빠진 분들, 사역을 담당한 분들, 빠진 분들.
당첨 못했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집 도착. 교회 갔다가 사역자 모임하고 혼자 집에 왔습니다. 원영이는 고기 먹고 온대요. 저는 집에서 쉬겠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지베리 잘 있었죠? 으그그그그그 으그그그그.
집에 와서 남편 도시락 쌌습니다. 또 맛있게 먹으렴. 오늘의 아침입니다. 연두부에다가 딸기 먹을 거예요. 슉. 이거는 유정이가 망원동 갔다가 모찌 생각나서 준 거라고 하거든요. 이따가 밥 다 먹고 까볼게요. 이 귀여운 걸 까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귀엽다. 고맙습니다, 유정이. 너무 귀여운데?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예요? 오늘의 점심. 그릭 요거트랑 딸기랑 냉동 블루베리 넣어서 먹을 거예요. 베리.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남편 도시락 먼저 쌌습니다. 이따가 집에 오면 저녁으로 또 한 끼 맛있게 먹이겠습니다.
저녁은 포케 먹겠습니다. 내일 임당 재검이거든요.
대박! 꽃이다! 너무 예쁜 꽃. 우주야, 먹지 말고. 아이고, 예뻐라. 음. 두 그릇 먹는 남편. 두 번째 피 뽑으러 가는 중. 지금 속이 안 좋고 울렁거려요. 세 번째 채혈 가는 중. 마지막 네 번째 채혈 갑니다. 지치네요. 이제 집 도착. 너무 힘들어요. 졸리고 어지럽고 다신 하기 싫은 임당 재검. <laughs> 야, 우주야.
베리야, 우주야, 재밌었어? 재밌었어? 가서 발 씻고 물 먹자.